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2장 읽겠습니다. 1절부터 이런 일이 있은 지 사흘째 되던 날 갈릴레아 지방 가나안에 혼인잔치가 있었다. 그 자리에는 예수의 어머니도 계셨고 예수도 그의 제자들과 함께 초대를 받고 와 계셨다. 그런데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다 떨어지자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알렸다. 예수께서는 어머니를 보시고 어머니, 그것이 저에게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러십니까? 아직 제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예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고 일렀다. 유다인들에게는 정결 예식을 행하는 관습이 있었는데 거기에는 그 예식에 쓰이는 두세 동이들이 돌 항아리 6개가 놓여 있었다. 예수께서 하인들에게 그 항아리마다 모두 물을 가득히 부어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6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자 예수께서는 이제 퍼서 잔치 맡은 이에게 갖다 주어라 하셨다. 하인들이 잔치 맡은 이에게 갖다 주었더니 물은 어느새 포도주로 변해 있었다. 물을 떠간 그 하인들은 그 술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고 있었지만 잔치 맡은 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술 맛을 보고 나서 신랑을 불러 누구든지 좋은 포도주는 먼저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다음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 법인데 이 좋은 포도주가 아직까지 있으니 웬일이오 하고 감탄하였다. 이렇게 예수께서는 첫 번째 기적을 갈릴레아 지방 가나에서 행하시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그리하여 제자들은 예수를 믿게 되었다. 아멘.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2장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나안 혼인잔치에 참석하셔서 첫 기적을 베푸신 내용으로 시작됐죠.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걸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가 걱정을 하면서 예수님에게 그 소식을 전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빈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하셨고 일꾼들에게 그 다음에 그 항아리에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했죠. 그랬더니 항아리에 있던 물이 어느새 좋은 포도주로 변해 있었다 합니다. 예수님의 첫 기적은 이렇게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사건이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여러 가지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 그 기적을 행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라 하겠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알지 못하는 그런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 능력은 곧 어디서부터 오는 능력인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힘을 이용하는, 하나님의 힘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힘의 원천에는 우리가 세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자연의 힘이 있지요. 네, 그리고 인간의 힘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힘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자연의 힘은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간단하게 보면 우리가 처음에 가축의 힘을 이용한다든지, 그 다음에 불을 이용한다든지, 태풍을 보면 얼마나 힘이 있는지 금방 알죠. 인간의 힘이 있죠. 인간에게는 우리 속에 인간이 우리가 글을 만들어내고 이렇게 사회를 만들고 인간의 힘이 또 많죠. 그러나 이 자연의 힘보다는 인간이 인간 안에, 내 안에 있는 힘을 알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힘이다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정말 알 수 있는 세계가 아니죠. 이렇게 자연의 세계는 우리가 경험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세계지만, 그리고 이미 지나간 우리가 밖에 드러났다는 것은 이미 결과적으로 드러난 세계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라 하겠지만, 그러나 인간의 세계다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인생이 뭔가 그러면 지금 이 순간순간을 내가 현존하고 있는 이 실존의 세계잖아요. 이 실존의 세계는 지금 이 순간의 세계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다 하고 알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세계다 그러면 하나님의 세계는 미지의 세계죠. 우리가 아직도 와 있지 않는 세계고, 장래의 세계고, 미지의 세계고, 그리고 미래의 세계고, 또 신비의, 그래서 신비의 세계고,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다. 이건 정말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모름의 세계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인간 그 모름의 세계를 우리가 있음을, 모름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신비를 우리가 늘 지키면서 모름지기로 살아야 되는데, 현대 20세기에 들어서서 과학이 급격히 발달하면서 이 과학 시대가 돼가지고 인간에게는 그런 신비의 세계, 모름의 세계를 무시하고 오직 보이는 세계, 과학의 세계만 우리가 중시하는 그런 문화가 됐죠. 그래서 이게 신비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는 이제 망각하고 인간의 신비도 잊어버리고 그렇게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의 신비는 현재는 모든 천문학과 우주 과학이 되고 말았고, 생명의 신비는 생물학과 생명공학이 되고 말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비가 사라지고 인간의 신비가 망각된 그런 세상이 됐는데, 그 결과 어떻게 돼요? 메마른 세상이 되고 말았다.
참 인간다운 세상이 아니라 인간 없는 세상에 무신론이 만연하게 된 결과로 세상은 인간다움을 상실한, 인간이 존중받는 세상이 아니라 인간이 천시받는, 다시 쉽게 말해서 천시받는, 그걸 어렵게 말하면 소외 현상이 나타났다는 거죠. 인간의 신비가 사라지고 인간은 그저 물질의 일부일 뿐이고 잘해야 기계의 한 일종의 로봇의 한 종류, 로봇처럼 생각하는 거죠. 인격은 사라지고 다만 상품화된 인적 자원, 인간을 인적 자원이라고 나라에서 자원으로 보는, 정부에서 자원으로 보고 있잖아요. 인적 자원부라고. 인간의 존엄성이 무시되고 생명의 신비가 사라진 이 세상에서 정말 우리가 인간은 물질이 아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야, 우리는 물질이 하나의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주체의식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그게 인간의 본래 모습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이 본래 모습이다. 이걸 일깨워주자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 하겠습니다. 우리 물론 인간이 흙으로 빚어진 물질이다. 우리 몸이 물질이라 하는 것도 사실이죠. 그러나 거의 우리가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우리는 살아있는 존재, 자연과 더불어서 대자연과 더불어서 호흡하면서 서로 소통하는 그런 숨의 존재지요. 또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숨쉰다 하는 그런 문화적 정신적 존재죠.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속에 들락거리는 그런 영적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망각하고 있다는 거죠. 인간이 이같이 가장 우리 몸의 뿌리가 뭐라 그랬어요? 마음이고, 마음의 뿌리가 정신이고, 정신의 뿌리가 영이다. 이 뿌리를 잃어버리고 이 영적 생명이 무시될 때 개인의 생명은 집단을 위한 하나의 희생양이 되고 마는 거죠. 그래서 사회는 숨막히는 어떤 독재의 횡포 속에서 죽음의 수용소가 되고 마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거의 공산주의 하다면 권력의 독재로 떨어지게 되고 말고, 다 지금 물질주의죠. 공산주의나 자본주의나 유물론이잖아요. 자본주의 하면 자본이 중심이다. 자본이 주다 그러면 자본의 독재로 떨어져 가지고 결국은 이거 공산주의나 자본주의나 인권 탄압과 인간 소외의 그런 병폐가 나타난 그런 우리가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20세기에 들어서 과학이 아주 발달해가지고 생명공학, 정보통신기술이 ICT로 정보통신기술이 아주 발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인터넷이 발달하고, 그래서 모든 빅데이터니 인공지능이니 이런 기술들이 발달해가지고 이제는 인간을 정말 하나의 로봇 같은 그런 기계로 우리가 보는 그런 생각이 많아지게 됐죠. 인공지능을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 어디에 움직이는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어디로 이동하는지 우리가 다 컴퓨터를 통해서 우리가 들여다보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게 뇌 스캐너라 해가지고 뇌를 스캔하면 그 사람이 생각하는 생각, 감정까지 읽을 수 있는 그런 뇌 스캐너를 지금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행동과 그 생각과 느낌, 사상 그런 것까지 다 우리가 기계가 파악할 수 있다. 기계를 통해서, 과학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다. 그렇게 되는 경지까지 왔는데, 그렇게 되면 개인 모두가 빅브라더가 나타나가지고 개개인을 다 감시하고 통제하고 그런 나라와 그런 사회가 된다고 할 때 정말 우리 인간의 삶이 어떤 삶이 될까요? 모두가 다 하나의 공장 로봇처럼 그 어떤 그 빅브라더의 명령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철저하게 통제된 그런 독재사회, 그런 숨막히는 그런 사회 속에서 무슨 자유의 기쁨이 있고 무슨 따뜻한 사랑이 거기에 있을 수 있으며 거기에 무슨 생명과 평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은 생각하면 본래가 영원을 그리는, 그리고 무한을 꿈꾸는, 그리고 <clears throat> 무한을 향하여 비상하고자 하는 그런 대자유에 대한 그런 갈망이 인간에게는 있죠. 이런 무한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그 대자유에 대한 그런 갈망과 욕구를 무시하고 인간의 사상, 그리고 이상간의 종교, 그런 것들을 다 통제하고 제한하고 억압하는 그런 것이 조금 더 있어서는 안 된다. 그게 바로 우리 이 모세의 10계명 중에 제1계명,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 첫 계명이야말로 정말 인간에게 무한한 자유를 허용하신 그런 계명이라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한히 자유로우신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인간의 주체적 자유를 이렇게 인정해 주시고 보장해 주신다는 그런 복음의 말씀이 10계명 제1계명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도 바로 이런 인간의 근본 욕구를 그렇게 충족시키고 그 길을 보장해주는 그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이 가진 본래적인 주체성을 회복하고 그리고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건데, 그걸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인간이 가진 본래적인 모습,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게 되는 그걸 또 주체성이라고 합니다. 그런 주체성을 갖게 되면 우리는 서로 인격을 존중할 수 있게 되고 또 서로 독립된 인격으로서 화평한 관계를 맺을 수 있고 서로 상생하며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세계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도 우리가 이런 세계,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길을 보여주시고 그 진리를 알려주시고 그 생명을 일으켜 주신 것이지 다른 것이 아니다. 즉 기쁨과 사랑과 생명의 공동체를, 그런 삶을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라. 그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 가나안 혼인잔치에 오셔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을 행하신 것이라 봅니다. 기쁨이 충만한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 포도주는 기쁨과 사랑과 평화의 상징이죠. 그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그만 그 흥이 깨질 판입니다. 기쁨이 계속돼야 될 그런 잔치집의 핵심은 포도주죠. 포도주가 있어야 기쁨의 흥이 나오고 서로 화합하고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우리 삶 가운데 포도주로 오신 분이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포도주를 마시고 포도주를 마시고 나서 이렇게 포도주 취하면 흥이 나고 신이 나고 정말 마음이 열려서 온 천하 모든 만물이 다 나의 분신처럼 여겨지고 모두가 다 사랑스럽게 됐지요. 모든 분별지와 차별심이 다 없어지고 한없이 너그럽고 자유로운 그런 기분을 잠시 맛보게 되는 거죠. 그래 포도주의 힘에 의해서 포도주에 취해가지고 잠시 그런 기분을 우리가 느끼지만 진정으로 우리가 성령에 취하면 우리는 참 기쁨, 참 기쁨은 진리 기쁨이죠. 영원한 기쁨이죠. 그리고 사랑, <clears throat> 생명을 내주는 그런 진정한 사랑, 그리고 무한하고 <clears throat> 무한히 평화로운 그런 소통의 길이 서로 열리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쁨은 진리의 기쁨이고 사랑은 생명의 사랑이고 우리가 평화는 온전한 평화고 온전한 소통이고 온전한 하나됨이고 온전함이고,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성령의 포도주로 오셔서 성령에 취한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안내하시고 우리를 그 길로 이렇게 인도해 주신 분이라 하겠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도 또한 포도주가 되도록 우리에게 너희도 나도 포도주가 될 수 있다. 너희도 포도주다. 포도주로서 살 수 있다. 포도주가 될 수 있다 하고 하는 그게 바로 복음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포도주로 오셨듯이 우리 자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포도주가 될 수 있다. 이거이 또 복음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아니라 우리도 포도주가 될 수 있다. 그게 바로 기쁜 소식이죠. 내가 포도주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내가 속한 가족이나 내가 속한 모임이나 내가 속한 집단 모두가 어떤 나로 인해서 기쁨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사랑의 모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평화의 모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는, 내가 지금 만나는 모임에 진리의 기쁨이 있는가? 진리의 기쁨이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면 소통의 평안함이 있습니까? 인격적인 사랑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기쁨과 이런 사랑과 이런 평화가 없다 그러면 거기에 이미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다. 잔치가 끝났다. 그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럼 뭐예요? 누가 포도주가 돼요? 내가 포도주가 돼야죠. 기쁨의 잔치가 계속되려면 포도주가 필요한데 내가 포도주가 되어야지. 내가 물이 된다, 물이다 그러면은 그 포도주가 못 된다. 그러면 거기에 기쁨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런데 물은 어디나 있죠. 정말 우리에게 정작 필요한 것은 포도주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물이 변화돼서 포도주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기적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다. 그걸 우리는 기적이라고 하죠. 화학을 모르면 우리가 포도를 깬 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되는지 그건 신비죠. 기적이죠. 그렇지만 <clears throat> 우리가 또 포도와 그 다음에 그 아주 향기 나는 하얀 백포도주를 보면은 이 포도즙에서 어떻게 이런 향기로운 술이 나올 수 있는지 우리는 신비롭게만 하지요. 우리가 백포도주를 마시면 그 속에서 아무리 찾아도 이 포도의 모습을 찾을 수는 없죠. 근데 어떻게 포도 주스에서 이런 향기로운 포도주가 나오는지 우리에게는 신비지만 그걸 화학자들은 그것들이 당연한 신비가 아니라 당연한 일이겠죠. 마찬가지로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다. 그거 아주 지극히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보다도 정말 신비한 것은 우리 나 같은 죄인이 의인이 된다. 그게 더 정말 신비한 거죠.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는가? 내가 나를 들여다볼 때 내게는 전혀 의인이 될 가능성이 없는데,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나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변하게 된다. 내 힘이 아니라 예수님의 힘으로 나는 의인으로 변하게 된다. 이것처럼 기적이라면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이 없겠죠. 예수님의 힘을 받을 때 우리는 성령을 받는다고 합니다. 성령을 받으면 우리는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대표적인 사건이 오순절 사건이죠. 수많은 죄인들이 성령을 받아서 거룩한 성인이 되었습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요 보혜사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우리 깨닫게 도와주시는 영적인 분이 성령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clears throat> 우리도 영적인 존재로 변화하게 된다. 예. 그래서 진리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힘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칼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느니라. 히브리서 말씀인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데, 물이 변하여 술이 되듯이 말씀이, 우리가 말씀을 받으면 우리가 물이 변하여 우리 인생이 변해서 인격으로 성화되어서 그것을 성육신이라고 하는 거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도 말씀이 육신이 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우리도 역시 포도주 같은 향기로운 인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인생에서 이런 기적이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허무한 인생이 되겠죠. <clears throat> 또 우리가 포도로 되었다가 그대로 썩어버리는 것은 허무하죠. 정말 포도는 물이 되었다가 다시 영원히 변치 않는 향기로운 포도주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사랑과 평화의 근원이 되어야 그때 참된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기쁨과 사랑과 평화의 근원이 되어 사는 그런 삶이 바로 영생입니다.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도 모두 이런 영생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복음을 보여주신 것이죠. 포도라는 육체적인 삶으로 마치는 험한 인생이 되어서 안 될 것이다. 우리는 모두 포도주라는 영원히 불변하는 그런 영적 존재로 변화가 될 수 있다. 물이라는 마음의 세계를 넘어서 포도주라고 하는 그런 영의 세계로 우리는 올라가서 변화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적 존재인 거지 결코 물적 존재로 끝나는 게 아니다는 거죠. 영적 충만, 성령의 충만을 가지고 사는 인생이 영생입니다. 물이 변하여 술이 되는 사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사는 것이죠. 그것이 인간의 본질 회복이요. 그 본질 회복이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비로소 내가 됐다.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비로소 사람이 됐다. 사람이 됐다는 것뿐이지 무슨 특별한 것이 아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위대한 사람이 되자, 그게 아니죠. 나 본래 갖고 있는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이렇게 창조해 주신 그 순수한 사람이 되자는 거죠. 순수한 사람에게는 순수한 마음이 깨끗하고 순수해지면 기쁨이 그치지 않고 사랑이 그치지 않고 평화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래 모습이기 때문이죠. 본래 모습을 바라보고 본래 모습으로 회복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깬다고 합니다.
우리가 진리의 성령을 받으면 우리의 영이 깨어나고 그 깨어난 영은 정신을 일깨우고 정신은 마음을 일깨우고 마음은 육신을 일깨워서 우리는 비로소 안심 입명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온 세상은 하나의 잔칫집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잔칫집에 초대받아서 온 것이라 하겠습니다. 잔칫집에는 언제나 기쁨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평화가 넘쳐야 될 것입니다. 기쁨과 사랑과 평화의 잔칫집을 우리는 돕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왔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 모두 각자가 포도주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포도주가 되는 방법은 우리가 항아리라는 성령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성령의 역사로 우리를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사랑과 평화와 기쁨을 전하는 그런 포도주가 되는 것, 그것이 참된 인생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일이고 영생이라는 <clears throat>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얻어야 할 영생이라는 것을 알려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